폴라리스라는 수상 비행기입니다. 조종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폴라리스의 수상 비행기인데 이거 역시 어, 스티로폴로 만들었습니다. 자, 보면은 자, 좌측, 우측, 상승, 하강, 그리고 이게 좌우 엘리베이터, 그리고 모터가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물에 띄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정말 물에 뜨는가요?
아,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테스트하는 중이라. 자, 일단은 방향을 잡고요. 자, 방향을 잡고요. 이륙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륙 준비를.
소리만 요란한 거 아닌가요?
이륙 준비 갑니다. 자, 이제, 어, 이륙하겠습니다. 자, 보이나요, 비행기?
예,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이륙하는군요. 저 비행기는 누가 설계하였나요?
어, 물론 제가 설계해서 만들었습니다.
대단하시군요.
자, 높이를 한번 볼게요. 자, 실루엣을 찍으세요, 실루엣. 자, 상륙 들어갈게요. 상륙. 상륙을 가까이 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소감을 한마디 해주시죠.
아, 비행기 키감이 너무 많이 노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그 테스트 비행 성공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